살은 장이 만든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다이어트는 운동과 식단만의 문제가 아니라 장 속 생명체들의 싸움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장 속에는 약 백조 마리의 미생물이 살고 있어요. 그 무게만 해도 무려 일에서 이 킬로그램. 이 미생물들의 조합과 균형이 우리 몸의 비만, 면역, 심지어 감정까지 좌우한다고 하니 이제는 이들을 무시할 수 없죠. 장내 미생물이 살을 찌우는 실험 믿기 어려우시죠? 하버드와 워싱턴대 공동 연구팀은 쌍둥이를 대상으로 흥미로운 실험을 했습니다. 똑같은 유전자를 가진 비만한 쌍둥이와 마른 쌍둥이의 장내 미생물을 무균 생쥐에 각각 이식했더니 놀랍게도 비만 쌍둥이 미생물을 받은 생쥐는 몸무게와 체지방이 증가했고 마른 쌍둥이 미생물을 받은 생쥐는 그대로 정상 체중을 유지했습니다. 같은 생쥐인데 장내 미생물만 다를 뿐인데 말이죠. 같이 살기만 해도 살이 빠진다. 더 흥미로운 건 이 두 생쥐를 같은 우리에 넣어 기른 실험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비만 생쥐의 장내 미생물 구성이 마른 생쥐와 비슷해지면서 체중 증가가 억제됐습니다. 이게 무슨 마법 같다고요? 사실은 마른 생쥐의 미생물이 공존을 통해 비만균을 억제한 겁니다. 하지만 이 효과 아무 식단에서나 나타나지 않았어요. 바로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단, 즉 고섬유저지방 식단에서만 효과가 두드러졌죠. 섬유질이 장을 살린다. 우리 몸의 유익균들은 바로 식이섬유를 먹고 산다는 사실. 채소, 과일, 통곡물 같은 섬유질 식품이 장내 환경을 바꾸고 유해균보다 유익균을 늘려줍니다. 그래서 요즘은 프리바이오틱스와 프로바이오틱스, 즉 유익균의 먹이와 유익균 자체를 보충제로 챙겨 먹는 사람들이 늘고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 하나. 모든 사람에게 같은 유산균이 효과적이지 않다는 점. 우리 모두는 저마다 다른 마이크로바이옴 지문을 갖고 있거든요. 미래 다이어트는 맞춤형 장내 치료. 최근에는 개인의 장내 미생물 데이터를 분석해서 맞춤형 다이어트를 제안하는 마이크로바이옴 맞춤 치료 연구도 활발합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유익균은 무엇인지, 당신만을 위한 식이섬유 조합은 어떤지 에이아이와 유전체 분석이 도와주는 시대가 멀지 않았습니다. 마무리 요약. 다이어트는 장이 결정한다. 장내 미생물 균형이 체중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 식이섬유는 유익균의 밥이다. 나만의 장내 환경을 아는 것이 진짜 핵심이다. 오늘 영상이 장 건강과 다이어트의 연결고리를 새롭게 느끼는 계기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건강하고 똑똑한 식습관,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